안녕하세요. 함부르크 부동산 비행 함부르크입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여의도역 역세권에 위치한 여의도 미성아파트에 대해서 리뷰를 하고자 합니다. 여의도 미성아파트는요, 단지 정보를 보시면은 준공 연월일이 78년도니까요. 40년 이상이 된 단지고요. 단지 세대수는 600세대 정도, 최고층은 10층 이상, 그리고 용적률은 100% 미만으로 해서 향후에 재건축도 무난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재건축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무엇보다 돈이겠죠. 아직까지 지금 상당히 많이 과거에 비해서 상승장이긴 한데, 분양가 상한제라든지 또 최근에 이제 발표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관련해서 이제 계속 잡음들이 많습니다. 네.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할 부분인 것 같고요. 미성아파트의 두 번째 장점은요, 바로 이제 초등학교하고 중학교가 아주 인접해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겠네요. 거리뷰를 보면요, 단지 바로 뒤에 이렇게 초등학교, 중학교 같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공뷰를 보면요, 미성아파트 좀 어지러우시겠지만, 바로 아래쪽에 아파트가 있고, 이런 단지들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재건축을 한 그런 단지들이 되겠죠. 네. 저 멀리로는 이제 한강뷰가 있는데, 현재로서는 뷰가 나오진 않는 상태고요. 이쪽으로도 재건축을 했던 여의도 자이가 이쪽 뷰를 다 막아버리고 있어가지고 뷰는 사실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로서는 단지 디자인 자체가 과거에 7, 80년대에 이제 지어졌던 단지들은 조망, 그때 당시에도 조망권이라는 그런 개념이 있긴 있었겠지만, 지금과 같은 그 정도의 이제 주목은 받지 못하던 시절이어 가지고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이제 남향, 남서향 위주로 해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성아파트의 세 번째 장점은요, 제가 이제 보기에는 이 근처에 이마트가 거의 한두 군데밖에 지금 없는 상태여 가지고요. 이런 이마트 대형 상가의 접근이 그래도 가능하다, 그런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여의도는 간단하게 여의도 전체에 대해서 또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요.
사실 학교 접근성은 이쪽 북동쪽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향후에 재건축을 이제 앞두고 있는 단지들이 많고요. 재건축이 되면은 이제 아까 잠깐 보셨던 그런 이제 한강 view가 가능한 쪽 지역은 이제 이쪽이 되겠네요. 거기에 비해서 이제 역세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5호선 여의나루역까지 이제 접근성이 조금 이제 결여돼 있죠. 예, 단지의 일부분만 이제 관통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아무래도 이제 이 지역의 중심은 여의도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든지 간에 이쪽으로 이제 이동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지적 편집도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런 주거구역은 딱 이렇게 분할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학교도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고요. 여의도 미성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초중까지만 이제 자녀를 편하게 보내시고요. 고등학교부터 해서는 뭐 라이딩을 하든지 자녀가 알아서 여의도 여고 혹은 여의도 고로 해서 이렇게 다녀야겠죠. 이렇게 분홍빛으로 보이는 부분들은 다 상업지구입니다. 그래서 뭐 다들 아시겠지만 국회의사당 포함해 가지고요. 많은 은행들이 많죠, 여의도에. 이런 여의도에 이제 하나의 환경적으로 플러스 되는 부분이 바로 여기 있는 이 자연녹지 지역, 여의도 공원이 되겠네요. 과거에는 사실 여의도 광장이었는데요. 90년대에 안 좋은 사건이 있었죠. 예, 그런 이제 차를 가지고 여기 이제 있는 저 행인들을 막 이렇게 치고 이렇게 다니는 그런 이제 아주 그 나쁜 그런 범죄가 사건이 있었던 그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후에 이제 대통령령으로 해서 여의도 공원으로 바뀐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의도는 저 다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좋습니다. 예, 주변으로 해서 다 이렇게 녹지로 해서 되어 있고요. 어떻게 보면 고구마, 어떻게 보면 달걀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그 딱 반 잘라서 이쪽으로는 정부기관, 반이 아니네요. 한 3분의 1 정도는 정부기관들, 나머지 3분의 2 정도는 다 상업지구, 나머지 이제 아니죠. 4분의 1, 4분의 한 2, 그리고 나머지 4, 글쎄요. 하여튼 <laughs> 이 부분들이 이제 저 일부 얼마 없습니다. 사실은 주거지가. 예. 그래서 여의도 미성 아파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를 했었고요. 단지 현재 저 시세 매매가는 사실은 참 이게 싸다고 말씀은 못 드리죠. 예, 싸다고 말씀은 못 드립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과거에 한 몇 년 상관을 해서요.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한 5억 정도 올랐고요. 108제곱미터 그래도 엄청 좀 오른 상황이죠. 네. 제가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고 했을 때, 그때 정도에 봤었을 때는 8억 5천이다, 9억이면 산다 이랬다면 지금 거의 뭐 16억이니까 5억이 뛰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대형 평형대로 갈수록 이게 판매, 그러니까 매매가 된 그런 이제 건수가 줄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확한 표본은 뭐 말씀 못 드리겠지만 대형 평형대의 이제 등락률도 상당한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뭐 사실 이렇게 수십억 하는 단지를 자꾸 이렇게 보는 이유는요, 안목을 틔어야 그런 비싼 곳이 입지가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비싼 단지들을 보면서 저희 안목을 틔우는 그런 연습을 하는 계기가 되니까요. 다음에도 비슷한 단지로 해서 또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부르크였습니다.